서울의 한 수능시험장, 입실 마감을 오 분 남긴 시각 수험생을 태운 차량이 교문 앞에 급히 멈춰섭니다. 시험장으로 급히 달려가다 다시 돌아오는 수험생. 그동안 자신을 위해 고생한 어머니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큰 절을 올립니다.
어머머머. 어, 제 목에.
그동안 이 고등학생 뒷바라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엔수, 아유.
수험생의 어머니는 운전석에서 내려 그동안 고생해온 아들을 대견한 듯 껴안아줍니다. 어머니께 도시락을 건네받은 수험생. 갑자기 무언가를 두고 온 듯 다급히 몸을 이리저리 뒤적입니다.
엄마, 내 가방!
수험생의 어머니가 다급히 차량으로 달려가 확인해보지만 결국 수험표가 든 가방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내 가방!
수험표를 챙기지 못한 수험생은 결국 시험장에 입실할 수 없었습니다.
아니 솔직히 요즘 같은 세상에 수험비 없다고 수능 못 보는 게 이게 말이 되는 거냐고요. 아니 엄마는 내가 챙겼는지 안 챙겼는지 확인해야 됐을 거 아니야.
엄마는 몰랐지.
뭘 몰라. 수험생이 가방 챙기는 거 당연한 거 아니야? 엄마 고졸이라 그런 것도 모르지. 아니 학원 안 보내줄 거면 뒷바라지라도 잘하든가.
해당 수험생은 본인이 시험을 치르지 못한 이유가 정부의 구시대적 행정 시스템 문제라고 항변합니다.
솔직히 수험표 없어도 일단 먼저 시험 보게 해주고 나중에 인증하는 식으로 해도 되잖아요. 아니 젠슨황이 그래픽카드 좀 뭐하는데 나라가 바뀌어가지고 아직도 안 하려고 해 머물러 있구만. 그러니까 이거 대통령이 나서가지고 해야 될 문제고. 이재명 뭐해.
그렇게 한참을 항변하던 수험생은 결국 무거운 발걸음으로 어머니와 함께 수험장을 떠나갔습니다. 비엔에스 뉴스 이휘구입니다.